자, 이 학년 친구들 안녕. 자, 세계사. 자, 간략하게 한번 시험 범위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시험 범위입니다. 자, 교과서 구십육 쪽부터 백오십사 쪽까지 확인해 보면 되겠고, 가장 쉽게 표현하면 네, 사 단원 부분들 여러분이 교과서 반복적으로 읽어보고 어, 수업 중에 노트 필기했던 거 혹은 문제집 있는 거 확인해 보면 되겠죠. 자, 일단 수업 전체 흐름을 잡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해서요. 자, 별도의 자료로 정리하지 않고 수업 중에 우리가 활용했던 한 장짜리 연표 형식 있죠. 그래서 그것들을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사 단원 처음에 폈을 때 이제 보고 있는 부분은 네, 서양 고대 시기로서 그리스, 로마라고 하는 그 대표적인 문명들이 보이고 있겠죠. 그래서 이 아테네나 스파르타라고 하는 국가들 자체가 도시 국가로서 해안선이 복잡하고 산지가 많았기 때문에 도시 하나가 나라의 형태를 띠고 있는 모습들이 보여진다라고 이제 수업 중에 다뤘던 것 같고요. 자, 제일 중요한 부분은 아테네 민주정치 발달 과정에서 등장했던 크게 네 명 정도의 사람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솔페, 클페라고 하는 네 명의 사람들, 뭐 솔론부터 시작해서 여러분이 페리클레스까지 내용들 각각 연결해서 구분할 줄 알아야 하겠고요. 자, 결과적으로 아테네하고 스파르타가 싸웠는데 스파르타 쪽에서 승세를 잡게 되는 어, 부분들이 보여지게 되면서 아테네나 뭐 그리스 세계 자체가 이제 멸망의 어, 길로 접어들게 되는 부분들을 여러분이 연결해 볼 수 있겠고요. 자, 그 이후에 얘네들이 쇠락하게 되면서 네, 그리스 반도에서 시작된 작은 국가였던 네, 알렉산드로스 제국이 점차 영토를 팽창하게 되는 부분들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알렉산드로스는 네, 그리스의 문화를 동쪽에 이식을 했고 이 과정에서 동양하고 서양의 문화가 일부 결합하게 되는 그런 현상들이 보여지게 되는데 우리가 그것을 헬레니즘이다 라고 하는 표현들을 쓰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로마 한번 확인해 볼 건데, 자, 로마도 하나의 구조를 가지고 쭉 역사가 흘러가는 겁니다. 그쵸? 네, 그 과정들 한번 뜯어보게 된다면, 자, 일단 로마가 팽창하는 과정에서 가장 큰 뭐 기여를 했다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포에니 전쟁 과정에서 카르타고를 확실하게 이제 무찌르게 되고, 그러면서 식민지를 갖게 된, 확대하게 된 부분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러한 전반적인 모습 자체가 영토 팽창이기 때문에 로마사의 발달을 어, 초래할 것 같지만, 영향을 줄 것 같지만, 오히려 뭐 귀족화가 되는 등 특정 권력 계층들이 부를 독점하게 되는 모습들이 보여졌습니다. 때문에 호민관 출신, 평민 출신의 그라쿠스 형제가 이제 개혁을 어, 주장을 했었는데 이 또한 잘 되지 않게 되면서 로마 사회가 어느 정도 몰락의 방향으로 가게 되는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도 우리가 한번 해볼 수 있겠고요.
자, 이후에 여러 황제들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로마를 떠올렸을 때 뭐 기독교의 발달이라고 하는 부분하고도 연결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일련의 순서를 보면서 네, 로마 황제들의 통치들을 여러분이 한번 구분을 해 주어야 할 것 같다라고 하는 생각들이 듭니다. 자, 그 다음 로마가 망한 다음에 그 공동화된 그 행정의 여백에 이제 기독교하고 새롭게 이동한 게르만족이 그 여백을 채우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 게르만족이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넓게 어, 해석을 했을 때 독일 계통의 사람들이다라고 넓게 해석해 볼 수 있겠고, 자, 여러 게르만족들이 유럽으로 들어와서 뭔가 활동을 했었지만 대부분의 게르만족들은 멸망하였고 프랑크족이라고 하는 게르만족만 오랫동안 유럽에 존속하였다라고 이야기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들은 프랑크 왕국을 건설하게 되겠는데 가장 큰 핵심은 클카 피카, 네, 앞글자 딴 건데 그 중에 핵심은 카를로스 대제다라고 볼 수 있겠고, 이 사람은 게르만족 출신이나 프랑크족이나 네, 로마 기독교 사회랑 결탁하게 되면서 많은 인정들을 받게 되었고 영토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넓은 영토로 팽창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겠습니다. 자, 또한 넓은 의미에서 이 프랑크 왕국의 카를로스 대제가 고전 문화, 쉽게 얘기해서 그리스나 로마의 문화들을 억지로 베껴 적게 하는 필사 작업을 시켰기 때문에 이것이 고대 문화가 중세 시대에도 일부 보이게 돼서 이후에 근대의 시작이다라고 볼 수 있는 르네상스에 영향을 주었다라고 해서 이것을 일명 카롤링거 르네상스라고 부르고 있다라고 하는 것도 여러분이 확인을 해보면 좋겠고요. 자, 그 이후에는 게르만족이 이 유럽 사회에 들어오게 되면서 어, 오랫동안 어, 우리를 보호해줄 수 있는 국가나 정부라고 하는 그런 행정체계는 사라지게 되는 거고요. 스스로 살아남기 위해서 새로운 질서, 신분 계급을 만들어내게 되는데 그게 봉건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기사들이 바로 여기서 등장하게 된 거고, 기사 위에 힘이 강한 사람들을 뭐 주군이나 영주다라고 하는 표현들로 쓰고 있는데 이 어, 주군과 가신이라고 하는 관계가 되게 복잡합니다. 내가 A하고 B하고 관계 속에서 어, 쌍무적 계약 관계를 맺었는데 이 A가 B 다시 혹은 비원이라고 하는 사람하고도 계약 관계를 맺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복잡한 그무줄, 어, 거미줄처럼 네, 쌍무적 계약 관계 내지 봉건제가 형성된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자, 이 기사들이 성장되면서 뭔가 사회적인 안정들이 보이는 듯 했으나, 그러나 이, 이 기사들 결, 결국에 나중에 십자군 전쟁 과정에서 몰락하게 되는 길로 어, 접어들게 되겠고요. 그 십자군 전쟁하고 연결해서 이제 서양 문명하고 동, 동양 문명이 이제 충돌을 하게 되면서 오히려 상업의 화- 활달한 상업, 상업의 발달이 나타나게 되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떠올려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중세 말기 내지 근대 초반이 되면 어, 네, 경제적인 부분들이 굉장히 활성화되는 부분들로 우리가 어, 떠올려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중세의 모습들은 이 어, 봉건제라고 하는 부분과 또 로마가 빠지고 난 그 빈 공간을 교회라고 하는 세력들이 차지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로 우리가 중세시대의 부분들 일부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앞서 이야기했던 맥락을 계속 가져와 보면, 자, 일반적으로 중세시대는 교황의 시대다라고 이야기할 만큼 교회의 힘이 강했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왜 그렇다고요? 로마가 빠진 자리를 교회가 상징적인 권력을 갖고 행정체계나 사회 전반적인 틀들을 통제하고 관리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태어날 때도 교회에서, 뭐 결혼할 때도 교회에서, 죽을 때 장례도 교회에서, 네, 그만큼 일상을 많이 관여하고 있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중세 초반기에는 주로 교회 내지 교황의 힘이 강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황제하고 교황이 서임권을 두고 성직자 임명권을 두고 갈등을 했었을 때 주로 교황이 자기 자리를 지켜내는 모습들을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는데, 자, 이게 어, 중세 후반 내지 거의 근대 초입 단계에 들어서게 되면 황제가 오히려 세속적인 권력으로서 교황을 찍어 누르게 되는 현실적으로 힘이 강한 세력이 진짜 중요한 그런 모습들이 보여지게 되고 교회는 상징적인 존재로 이제 쇠락하게 되는 부분으로 어, 접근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힘의 축이 바뀌어 나가게 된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교황이, 후반기에는 황제가 큰 힘을 갖게 된다. 자, 그 중간에 이제 역사 전개 과정에서 비잔티움 제국도 나와 있죠. 이미 서로마는 사백칠십육 년에 게르만족의 공격으로 이제 멸망당했고, 그 자리에 뭐 프랑크 왕국이 있, 있었는데, 그 프랑크 왕국하고 같이, 프랑크 왕국은 서쪽에 있잖아요. 네, 동쪽에서 비잔티움 제국이 통치를 하고 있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일명 동로마죠. 그래서 어, 이 어, 동로마 비잔티움 제국은 거의 천년 동안 존속하였고, 뭡니까? 거의 중세 말기까지 어, 존재하였다가 이제 사라지게 되는 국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국가는 황제가 교황의 역할들을 수행했었고 독특하게 네, 우리가 교과서 속에서는 유스티아누스 황제 요 한 명 딱 달랑 한 명만 배웠죠.
자, 그 다음 넘어가서 근대 시기의 문화를 볼 건데, 쉽게 이야기해서 근대는 르네상스, 종교개혁, 신항로 개척을 여러분이 떠올려 보면 좋겠고요. 지금 화면에서 네, 르네상스 보고 있고요. 르네상스는 고전 문화의 부활로서 근대와 고대의 문화가 같다라고 하는 것들을 여러분이 떠올려 볼 수 있고, 다만 중세 문화는 딱딱하고 느낌이 다르다라고 하는 걸 구분해 볼 수 있죠. 자, 여러분이 르네상스 부분에서 반드시 기억을 해 주어야 하는 건 이탈리아랑 알프스 이북, 북유럽의 르네상스의 내용들을 여러분, 여러분이 구분을 할 줄 알아야 하겠습니다. 네, 나머지 내용들은 간략하게 보려고 연표를 가져왔는데, 네, 근대 초반기에 르네상스, 종교개혁, 신항로 개척을 이야기해 볼 수 있겠다. 자, 기존의 가톨릭 내지 기독교라고 하는 게 루터와 칼뱅에 의해서 조금씩 쪼개져 나오죠. 자, 또한 신항로 개척, 주로 유럽 국가들이 어디로 갑니까? 네, 아메리카 대륙으로 건너가서 뭔가 활동을 하게 되는 모습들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겠고, 아메리카 원주민들이 많이 죽거나 노동력 부족 문제가 생겨나게 되면서 결국 아프리카에서 아프리카 흑인 노예들을 데리고 네, 아메리카 대륙의 노동력으로 활용하는 모습들이 보여지게 됩니다. 이것을 우리가 크게 삼강무역이다라고 표현하는 경우도 있었고요. 자, 또한 이러한 신항로 개척 자체가 절대 왕정의 후원 속에서 이루어졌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서쪽에는 대표적으로 루이 십사 세의 절대 왕정, 가장 대표적인 전형적인 절대 왕정이다라고 이야기했었고요. 동쪽에서는 약간 후진적이긴 한데 러시아가 서유럽을 따라가려고 여러 서유럽화 정책들을 펼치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이 기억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흐름 자체가 중세 시기에 보였던 교황과 황제 갈등 속에서 근대 중세 말기에 주로 왕, 세속 권력들이 이겨나가게 되었고, 그들이 나중에 근대 초반기에는 절대 왕정이라고 하는 표현으로 강력한 왕권을 뭐 보여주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네, 넘어가서 절대 왕정의 내용들, 교과서에 있는 내용들이죠. 주로 서유럽의 내용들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었고요. 네, 넘어가서 동유럽의 모습인데, 네, 약간 후진적이긴 하나 이들도 유럽 국가들로서 막강한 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교과서의 내용 일부를 가져온 것입니다. 그 다음 넘어가서 시민혁명 볼 건데, 시민혁명도 마찬가지 묶어서 보면 크게 세 가지죠. 영국, 미국, 프랑스 혁명. 먼저 영국 혁명부터 보면, 자, 결과적으로 영국 혁명도 왕하고 의회가 싸우게 되는데 의회가 이겨나가면서 실질적인 국가 일을 여기서 담당하고 왕은 상징적인 존재로 국가 일을 일부만 수행하게 되는 모습들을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왕이 자기 멋대로 일들을 수행하는 과정이 의회랑 충돌하게 되면서 결과적으로 의회가 왕의 권력을 계속 통제해 나간다. 자, 근데 영국 혁명도 중간에 과정들을 보면 크롬웰이라고 한 사람이 나름 공화정처럼 잘 운영해 보겠다라고 했지만 문제점이 있었죠. 독재의 모습들이 보여지는 것 같아서 다시 왕정이 복고되기도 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이 의회의 권력들을 인정해주면서 결과적으로 일반적인 서양 국가들처럼 의회가 국가를 통치해 나간다. 자, 넘어가서 미국 혁명 볼 건데, 자, 미국은 왜 시민혁명이냐? 영국이라고 하는 본국의 간섭에서 식민지 십삼 개 주가 독립됐다. 이 자체가 시민혁명이다라고 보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열세 개의 주에서 시작돼서 서쪽으로 팽창하게 되는 과정들을 떠올려 볼 수 있겠고, 선생님 이 부분에서 강조하고 싶은 건 조지 워싱턴이 어떤 역할들을 수행하고 있었는가. 조지 워싱턴이 독립군을 결성해서 총대를 메고 미국이 독립하는 데 있어서 큰 역할들을 수행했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독립 이후에, 네, 완벽한 독립 이후에 대통령 선거에 나가서 초대 대통령으로 당선되게 된다라고 하는 거. 자, 넘어가서 프랑스 혁명 본다면, 자, 프랑스 혁명 가장 전형적인 시민혁명이긴 하지만 이거 굉장히 복잡하죠. 삼부회라고 해서 네, 세 개의 신분이 국가 일을 결정할 때 회의에 들어가는데 삼신분은 평민급으로서 자, 별로 대우를 받지 못했다. 근데 사회적인 부분들이 얘네가 어느 정도 경제적으로 성장하게 되거나 이들이 요구를 따질 수 있는 그런 분위기들이 만져, 만들어지고 있었기 때문에 문제 제기를 하면서 삼십 분 만에 새로운 의회 내지 권력들을 만들어 나가게 되면서 시민혁명이 일어났다. 자, 결과적으로 영국혁명처럼 네, 의회가 국가 일을 통제한다든지 혹은 공화정과 같은 부분들이 보여지긴 했는데 약간 문제가 있기도 했죠. 미스가 있기도 했어요. 자, 또한 나폴레옹이라고 하는 영웅이자 독재자가 등장해서 이것도 미스였어. 엉뚱한 방향으로 가긴 했지만 어쨌거나 프랑스 사회가 시민혁명을 겪으면서 더 나은 사회의 모습들을 고민하게 된다. 그러한 대표적인 사례가 인권선언이었다라고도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정리해 본다면 시민혁명은 크게 세 가지 내용을 우리가 확인해 봤고요. 자, 그 다음 이게 십팔 세기의 뭐 전반적인 내용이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십칠, 십팔 세기. 자, 계속 이어서 산업혁명도 그 흐름을 받고 있겠습니다. 그래서 영국에서 왜 산업혁명이 전개되었는가라고 하는 부분이 바로 요 부분하고 연결되는 거죠. 정치적으로 이들이 안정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서.
여기가 안정됐으니까 다른 데에서도 경제적인 이득을 보기 위한 노력들을 보여주고 있지 않았었냐 라고 간략하게 이야기해 볼 수 있고, 뒤에서 산업혁명 자료도 한번 볼 겁니다. 뭐 빈부격차의 문제나 뭐 여러 가지 뭐 좋은 점이나 나쁜 점도 같이 어, 초래하게 되겠습니다. 인간이 원래 물건을 스스로 손으로 만들어내는 그 모습에서 벗어나서 기계가 이제 물건을 만들어낼 수 있는 대량 생산의 모습도 보여지게 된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자, 이후에 프랑스 혁명, 특히 프랑스 혁명의 열기로 네, 독일이나 이탈리아에서 네, 민족주의가 각성돼서 통일국가가 형성되게 되겠고, 자, 뿐만 아니라 주변국들에서도 뭔가 독립이나 여러 가지 자유주의 열기가 확산되고 있다라고 우리가 여러 국가들을 한번 정리를 해봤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사회적인 분위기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시민혁명의 영향을 받아서 뭔가 벗어나려고 하는 것, 독립하려고 하는 그런 분위기와 찍어 누르려고 하는 분위기로 어, 비교해서 대조적으로 볼 수 있다. 그래서 프랑스 혁명 이후에 이 왕정체제가 자꾸 무너지고 있으니까 빈체제, 오스트리아의 어, 외교부 장관이라고 할 수 있는 메테르니히가 다시 유럽의 질서를 왕정체제로 거꾸로 돌리려고 했는데, 네, 그 거꾸로 올리려고 하는, 다시 되돌리려고 하는 관성이 뜻대로 되지 않아서 여러 국가들에서 뭔가 변화들이 보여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 교과서에는 라틴 아메리카는 없으니까 그냥 생략해서 흐름만 참고해도 될 것 같고요. 자, 요 부분에서 러시아만 한 번 더 짚고 넘어가 본다면 러시아와 같은 경우 동유럽으로서 가장 후진적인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었고요. 차르의 전제정치, 러시아는 황제가 강하게 찍어 누릅니다. 지금 다른 유럽 국가들은 자유를 향해서 가고 있잖아요. 물론 지금 러시아 차르 체제 바뀝니다. 뭐 니콜라이 일 세는 강력하게 찍어 누르려고 했지만 알렉산드르스 이 세는 이제 농노를 해방시킨다든지 뭔가 의회를 창설하겠다라고 하든지 그런 약속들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순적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 러시아라고 하는 국가 자체가 중세시대엔 이미 사라졌어야 하는 그 농노라고 하는 게 근대 후반기에도 존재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발달이 더뎠다, 후진적이다라고 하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수업 중에 이 부분 다뤘었는데 어떤 부분에서 나왔었죠? 바로 산업혁명이었죠. 산업혁명에 부족한 노동력을 제공하는 계기가 영국의 농촌에서 농사를 짓는 것보다 양을 키우는 게, 양털 깎아서 파는 게 더 돈이 되니까 그 땅에서 농사 짓지 않고 양만 키우는 겁니다. 그래서 농촌에서 쫓겨난 사람들이 어디로 갑니까? 도시로 가서 노동자가 되어서 기계를 돌릴 때 노동력을 제공하고 있더라. 그게 산업혁명의 가장 큰 배경 중에 하나다라고 언급해 볼 수 있는 거고요.
자, 산업혁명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노동력을 어, 투입을 시키죠. 그래서 어린 아이에 대한 노동, 빈부격차 문제, 산업 폐수, 환경 오염 문제, 차별 문제 뭐 이런 거 터지잖아요. 그런 것들을 찰스 디킨스라고 하는 사람이, 당시 사람이 올리버 트위스트라고 하는 책 속에서 비판을, 풍자를 하고 있더라 라고 하는 걸 우리가 떠올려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 속에서 사회주의라고 하는 체제도 등장해서 빈부격차가 너무 크게 벌어졌다. 가난한 사람들을 어떻게 부자로 혹은 먹고 살고 살 수 있게 해줄 것인가. 다 인간이 평등한 세상을 만들면 되지 않겠는가. 칼 마르크스, 제일 차 인터내셔널 이런 것들이 등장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도 같이 확인해 둬야 하겠습니다. 산업혁명하고 관련된 부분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자, 우리가 지금 시험범위에 들어가지 않아서 제일 잘 언급을 못 하겠지만 결국에 물건을 대량적으로 찍어냈다가 이 물건을 사람들이 사지 못한다고. 너무 많이 찍어냈어. 그래서 결국에는 대공황이 찾아오게 되겠고 이 대공황을 극복하는 데 있어서 일부 국가들이 세계 대전, 전쟁을 일으키게 된다라고 하는 것까지 연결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자, 오랜만에 영상 찍어 봤는데요. 네, 지금 시간이 보이나요? 네, 다섯 시 십일 분이고요. 선생님 학교에 있어요. 학교에. 여러분 영상 짧게 한번 흐름 잡아주려고 찍어 봤는데 여러분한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자, 벌써 월요일 지금 어, 유월 이십삼 일인데 굉장히 날씨가 덥습니다. 그래서 빨리 여러분 기말고사를 끝내야 좀 그래도 좀 안정적인 여름을 보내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드는데요. 기말고사 금방 끝납니다. 세계사 금방 끝난다고요. 그러니까 시험 보기 전까지 영상 보시고 공부 열심히 해서 잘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에 봅시다. 안녕.